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의 아무로입니다. 라이브 라이브 SF 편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그 누구야, 커크가 죽었다가 커크가 죽고 레이첼이 그 시체를 훔치는 괴사건이 발생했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됐더라? 도망간 레이첼을 뒤따라가는 거였나? 아, 그랬던 것 같아. 아, 맞다! 그 커크가, 커크의 유령 같은 게 말을 걸었지?
バカな真似はよせ。
갑자기 생각났네?
離して。
그래, 그런 일이 있었어. 하사, 진정해라. 멍청한 짓 하지마. 레, 레이첼 씨 냉정해지세요. 근데 왜 갑자기 나가라 그래? 잠깐만, 레이첼한테 말 걸고 싶어. 아, 별말 없구나. 뭔가 커크의 유령 같은 게 말을 건 거는 기억해. 어? 베히모스의 울음소리? 들은 기억 있잖아. 뭐야, 도망친 거야? 아니지? 지금 함선에서 고장나게 안테나뿐인데 저게 망가질 리가 없잖아. 저 감금장치 같은 게. 아, 조사하기 무섭다. 어, 없어졌어! 에? 어? 어? 그, 에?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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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쫄아서 저렇게 웅크리고 있는 거야? 귀엽다. <laughs> 큐브는 언제나 귀엽다. 아, 큐브를 보면서 힐링하자. 와! 창고가! 저거 다 베히모스가 한 거야? 근데 지금 커크의 유령도 그렇고 베히모스도 그렇고, 그리고 언제나 내가 말하지만 에이아이도 언젠가 반란을 일으킬 거라고 생각하거든 난? <laughs> 커크의 유령이 에이아이를 점령해, 점령하든 어쩌든. 왜, 왜, 갑-, 왜 순식간에 이렇게 된 거야? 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없. 뭐가 나왔어! 아! 야, 은근 분위기가 호러다. 전투하는 거 아니지? 그냥 숨는 거지? 어어! 쫄아 있어. 아, 어어, 뭐지? 아까는 막혀 있었는데. 절로 빠르게 도망쳐야 되는 거야? 베헤모스와 조우했다면 서둘러 다른 구역으로 도망가세요. 흉악한 베헤모스와 닿으면 게임 오버입니다. <laughs> 진짜? 아니, 왜 여기서 이런 추적 같은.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그렇게 빠른 건 아니야. 어디 걸리진 않으면 돼. 이동! 아, 오호. 아니, 무슨 아오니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어, 조용해졌다. 얘들아, 지금 커크의 유령의 문제가 아니야. 다들 정신 차려.
なんだと、ベヒーモスが。
큐브는 말을 하는 건가? 아! 여자!
しまった。
어! 어, 잠깐만, 카토 위험해, 카토 위험해. 저러다 빨리 들어가. 카토, 카토! 안 돼! 큐브! 큐브가! 큐브가! 카토도! 카토의 큐브에! 안 돼! 안 돼! 잠깐! 문 닫아! 오, 다행이다. 오, 용케 붙었네? 어떻게 바닥에 붙어 있었냐? <laughs> 어, 난 괜찮아.
大丈夫かい？よかった。
어, 난 괜찮아. 난 언제나 귀여워.
どこ も壊れてはいないね。
어. 하사한테 발로 차였는데도 살아남았는데 뭐. 베히모스한테 잡혀도 안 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いいか、落ち着いてよく聞くんだ。
음.
あんたがさっき医務室で見たのは何だ。あの ベッドに横たわっていたやつだよ。
커크의 시체.
いいか、冷静になるんだ。悲しいかもしれんが、あの男はもうこの世にはいないんだ。
근데 그럼 메시지는 뭐야 대체?
あとは大丈夫だな。私は向こうを見てくる。
あ、あの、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私も宇宙で死にたくはないからな。
아, 의외로 된 사람인가 보다. 여태까지 너무 매몰차게 대했나? 하지만 로봇을 차별하는 걸. 밖에 베히모스 돌아다니는데 그렇게 돌아다녀도 돼? 어.
私だ。
어, 뭐야 갑자기?
コンテナは本当に空だ。もう倉庫にはいないようだな。
아, 그럼
どこに行ったか知らんが、うかつに動くと危険だ。そこのエレベーターで合流して上に上がろう。
함선을 돌아다니다가 어, 함선을 돌아다니다가 만날 수도 있겠네. 비지엠 꺼라 좀! 제발. 아니다, 그래. 그거나 봐라. 커크가 남긴 기록은 그것뿐이야. <laughs> 내가 게임을 안 깬 걸 다행으로 하려고.
ごめん なさい。私、信じられなかったの。だって、だってあんまり突然なんだもの。
그치. 나도 지금 모든 게 너무 갑작스러워서 당황스럽다.
또 커피야? 틈만 나면 커피를 배달해야 돼? 사용. 이러다 커피 끓이기에 달인이 되겠다. 레이첼한테 하나 줘야지. 어, 진짜 레이첼한테 줘야 되네? 미안해. 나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일어난 사고였는걸. 어. 어, 건네야지. 자, 한 잔 드시고 정신 차리세요.
ありがとう。お前は優しいね。
그치? 나도 기분이 좋아졌다.
大丈夫かね、みんな。
<laughs> 당신 나와! 어디 있는 거야?
調 子はどうだ？
ん？今ベヒーモスが船内をうろついてるんだ。
何？それは本当かね？それは気の毒に。
뭐지? 진짜 에이아이가 선장... 하? 어? 뭐야?
何 言っ てるんだ。
저거 저번에 들은 내용 아니야?
非常事態だぞ。
어?
いつまで部屋の中に閉じこもっているつもりだ。
何？それは本当かね？
어? 그치? 이거 저거 녹화 영상 같은 거지?
そ れは気の毒に。
에? 뭐야?
何？それは本当かね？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それは気の毒に。
어. 어, 어, 정말 안타깝게 되었지. 어, 뭐야?
ベヒーモス、これ以上カークを傷つけられるのは嫌。
レイチェル！
아니 왜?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선장이 저기요 얘들아?
やめ ろ。
아무도 내 말을 듣지 않는 거야?
死にたいのか。
でも二人が。
휴식 공간에 있다고 해서 안전하다는 보장은 없어. 그걸 또 얌전히 앉아요. 나도 그냥 기다려야 돼? 뭔가 방법이 있을 거다. 어떻게든 녀석을 붙잡아주지. 나머지 둘은? 어? 어? 카투!
やっぱり放っておけないよ。
아, 여기서 동료애가 꼭 다들 개인 행동을 하지 그래. 서로 엇갈리고 엇갈려서 베히모스의 밥이 되는 거야. 코스 요리도 아니고. 와, 코스 요리! <laughs>
ヒューイさん！
아, 깜짝 놀랐네.
죽은 거 아니지?
レイチェルは
베히모스한테 당한 건가?
大丈夫です。レイチェルさんは生きてます。
아, 살아있구나.
無茶ですよ、こんなことを。いいんだ。ぼ、僕は
어?
ただ今でもレイチェルが。
설마 휴이가 죽는 거야? 어! 휴이!
彼女は生きてる。なんとかしないと。
コールドスリープのユニットに寝かせましょう。
약간 레이첼이 그렌라간에 나오는 요코처럼 돼버렸어.
あそこなら大丈夫です。
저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어. <laughs>
お願いがあるんだ。
어.
コンピュータの端末室へ行ってくれないか。
컴퓨터 단말실?
デシムに頼んで船長室のパスワードを調べてきてほしいんだ。
어. 아, 그치. 선장의 비밀도 알아내야지.
今船内が危険な状況なのは分かってる。
음.
でもお前にしか頼めないんだ。
음.
大丈夫、きっとうまくいくさ。
하긴. 하사는?
一緒に地球へ行こう。
휴이랑 레이첼을 돌보는 거는 카투가 알아서 한다고 치지만 하사는? 하사도 오겠지?
いいか、行くぞ。
안 올 것 같은데. 아, 혼, 혼, 혼자 벌어졌다. 개별 행동은 좋지 않다고 아무리 내가 로봇이라고 해도. 컴퓨터 단말실이면은 전에 들어갔던 빨간색. 아, 깜짝아! 와, 씨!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잠깐만. 아, 씨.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진짜. 큐브는 결국 지구의 땅을 밟지 못했다가 아니라. 아, 예고라도 하고 나오지. 바로 코앞에서 그렇게, 아니, 바로 코앞에서 그렇게 뿅 하고 튀어나오냐. 세이브 어디야? 아, 씨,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당황했어. 당황했어. 너무 놀라서 당황했어. 그래서 컨트롤이, 어. 하, 여기지. 아! 들어가!
선장실의 비밀번호가 궁금하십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알려주는 거야? 확인되었습니다. 랜덤으로 조합된 문자인 것 같습니다. 비밀번호는 오 에이 케이 에프 디 이입니다. 오 에이 케이 에프 디 이. 이대로 선장실로? 오 에이 케이 에프 디 이 오 에이 케이 에프 디 이. 아 깜짝아 진짜. 왜 저거 다치는 건데. 아 뒤에서. 아, 아 진짜.
無事だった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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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왜, 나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겁, 겁을 먹었지?
よし、これだな。
어, 오 에이 케이 에프 디.
ぐずぐずしてられん。行くぞ。
ひょっとして一連の事件、船長が犯人だと考えてるんですか？
하.
僕にはそうは思えない。
선장이 범인, 그러니까 선장이 범인이라고는 나도 생각 안 하거든.
じゃあ誰がやったと言うんだ。私か？
いや、そんな。
하사도 뭔가를 하진 않았겠지.
開けてみればわかることだ。
어. 근데 지금 제일 의심스러운 건 선장이고, 인간 중에서는.
よし、やってみよう。
임, 입력 중인 건가?
あ、開かない。
뭐야? 오 에이 케이 에프 디가 입력이 안 되는 거야?
何 してる。鍵ごと壊しちまえ。
그럼 안 열리지 않을까?
分かってますよ。それぐらい考えてます。
아, 생각 중이었구나. 아, 이러다가 베히모스 온다고. 나 오면은 또 쫄아버릴 거라고. 이럴 거면 비밀번호 왜 알려, 왜 알고, 왜 알아오라는 거야?
ちょっとこれを持っ ててくれ。
혀 꼬인다. 아, 혀 꼬인다. 너무 당황해서 혀 꼬인다. 파워잭을 획득했다. 파워잭이 뭐야? 배터리는 잔량이 한정되어 있는 것 같다. 아이템? 닫힌 문을 억지로 열 수 있습니다. 단 사용 횟수에 제한이 있으니 신중히 사용하세요. 아, 아까처럼 셔터가 쾅 하고 닫힌 그런 걸 억지로 열 수 있다고? 어... 횟수가 있으니 조심히 써야 되고. 어! 선장!
船長。
やはりな。これで生きてるのは私とあんただけってわけだ。さっさと吐いちまえよ。
<laughs>
な、何のことですか？
아니, 이 양반이
いつまでとぼけてんだ。あんたが みんなやったんだ ろ
카투가 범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な、何言ってるんです。なぜ僕が。
私はよそ者だ。少なくとも私に動機はない。
어, 동기도 그렇고 그 한창 카투랑 선장이 깨있을 때 하사는 냉동수면으로 잠들어 있었으니까 시기상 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지 않았을까.
あんたらがどんな理由でいがみ合ってたのかは知らんがね。
다툰 게 문제가 아니라고 보는데, 일단 하사가 저 둘을 의심하는 거는 충분히 이해는 돼.
違う、僕じゃない。あなたに僕らの何がわかると言うんです。
그렇게 나한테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確かにみんな仲が良かったわけじゃない。
아, 그랬어?
僕だってカークさんやレイチェルさんのわからないところもあった。
같은
でもみんな
같은 함선의 크루인데 친하게 지내야지.
憎しみ合っていたわけじゃない。それに決して人を殺すような悪い人たちなんかじゃない。
어, 카투는 선원들을 믿고 있다. 일단 그 유령 메시지부터 알아내야 될 것 같긴 한데.
みんなただ悩み ながら考えながらも自分の思ったように生きようとして、ただそれだけじゃないか。
어. 어... 호흡이 멎은 것으로 보인다. 안색도 남들과 다르다. 그렇구만. 시스템 키친 충전을 하다만 전자파이프. 아, 일지 같은 걸 읽을 수 있지 않을까? Log on message replay.
こちらコギトエルゴスム。本船はただいま順調にコースを運航中。
어.
地球到着は予定通り。ん？な、なんだ？
뭐야? 에? 뭔가 스프레이 같은 게 뿌려진 건가?
誰か開かない。
어, 뭐야, 문이 잠겼어? 허. 어. 하사님, 방금 들으셨어요? 저리 가라. <laughs> 말 걸면 때릴 기세였어. 지구의 생명체인 말이 보인다. 안장, 대조 개시, 대조 완료. 지구의 생명체인, 아, 의외로 말 타는 걸 좋아하셨나 보네. 울고 있다. 아, 그러면 난 여기서 나가야 된다고? 나가면은 베히모스가 덮칠 것 같은데. 게다가 이제 그 파워 툴 같은 것도 생겨가지고 문을 열어야 하잖아. 그치? 그치? 문, 문을 열어야 하지? 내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뭔가 지금 좀 심장이 벌렁거려서 어. <laughs> 와, 진, 진짜 미칠 듯이 놀랐네. 나 왜, 왜 이러지?
아, 자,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